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최태열 우리 회장님 그 주최한 그게 한 몇 년 전인가요? 우리가 생각하는 부산시장상 그 할 때 한번 제가 또 발제를 했던 기억이 나고, 오늘 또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정치를 한번 이야기하면서 어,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앞에 우리 말씀하시는 분들이 대단히 좋은 말씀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어, 작은 소견을 이야기하면서 한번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그 정치한다. 정치는 누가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 다 정치를 한다고 하면은 어, 국회의원이나 뭐 또 뭐 여러 가지 지방자치장, 단체장이나 뭐 의원들이나 이런 사람들만의 어, 이야, 이야기로 들려지는 그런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그죠? 그런데 저는 이제 새로운 생각의 패러다임 전환을 한번 우리가 해야 될 필요가 아닌나. 그래서 우리가 추구하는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는 우리의 생각을 한번 바꾸어 보면서 한번 나름대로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가는 준비를 지금부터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저는 어, 사회학자이면서 목사입니다. 나름대로 어, 학교에서 한 십육 년간의 어, 학교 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저에게 어떤 이야기가 불어닥쳤느냐면, 나라의 위기나 문재인 정권 오 년의 그 세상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하면서 몇 년 전에 전광훈 목사의 여덟 가지 그 일곱 개 조항을 가지고 국민에게 선포했을 때에 제 가슴이 뛰더라고요. 그래서 고, 공무원이지만은 매주 애국운동을 향하여 토요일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갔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네 생각의 범주가 한 곳에만 국한되어 버리고 우리 국민에 대한 기본적인 그 틀을 이어가지 못하고 이것이 어느 정도의 그 세력화나 모든 것이 되었을 때에 그것을 통해서 나만의 새로운 생각들의 한 범주에 갇혀버리면 상당한 위기가 온다는 것. 그것을 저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어, 시민운동이나 이런 것을 좀 주창하다가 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임현백 티비라는 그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은 구독자가 한 천오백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부산에서 이 구독자 천오백 명, 이것도 힘들더라고요. 해보니까 상당히 힘들지만은 그래도 꾸준히 그 방송을 통해서 외쳐왔던 그런 이야기 속에서 어, 많은 것들을 나눌 수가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우리 자유시민연합 우리 이 모임을 통해서 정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는 것이라는 것을 명절하면서 우리의 생각의 패러다임을 좀 바꾸면서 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어, 우리 국회 밖에는 또 정치인들 밖에는 정치가 다시 다 있다. 다 정치할 수 있는 모든 환경이 다 있는데 사람들의 생각이 한 곳에만 가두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한 곳에만 가두어져 있는 이 생각들을 끄집어내서 새로운 범주로 이어내는 것이 우리 시민사회 운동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의 모든 것을 가지고 노력을 하는데 너무 우리의 생각이 모든 것들이 고착화되어 있다는 거죠. 저희 논문에 보면 한이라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한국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점을 여러 가지로 지적을 했는데, 우리 한국 사회의 그 기본적인 틀이라는 이 생각에 고착화, 굳어져 버린 이것을 어떻게 깨뜨려야만이 우리 사회가, 우리 정치가 바뀌어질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을 좀 나름대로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하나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그 과정들을 보면서 이제는 우리의 모든 그 갇혀진 것을 끄집어내는 그런 운동들이 지금 작은 시민사회부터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나 또 이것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들이 바뀌어야 된다. 이게 안 바뀌면은 매일 그 고착화된 그런 생각 속에서 모든 것이 그 자리에 있다. 다시 조금 진보되었다가 조금 진보된 것 같이 보이지만은 나중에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
여러분, 이재명 사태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이재명 사건만을 가지고만 한 가지 국한된 그 요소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아, 정말 저 사기꾼이고 그 모든 것을 이야기할 거냐고요. 지금 한국 정치사의 국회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나 정치하는 사람들 똑같다는 거예요. 아니, 그것을 우리가 방조하고 있는 것도 우리 자신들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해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 안에서 새롭게 이끌어갈 새로운 시작의 모든 출발점은 평범한 사람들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이 필요하다. 이 말은 참 중요합니다. 새로운 사람들이 왔는데 그 평범한 사람들이라는 이 프레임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 정치의 모든 것들을 이끌어가고 또 이 활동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생각의 모든 것을 바꾸는 하나의 전환점을 만들고 나아가는 그런 시발점이 새롭게 일어나야 됩니다. 이 시민사회 운동을 통해서도요, 저는 아까 우리 청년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뭐 재미있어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들도 하고 많은 활동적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만은 기본적인 생각의 범주를 깨뜨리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요즘 청년들요, 저도 학생 교육의 현장에서 십육 년간 하면서 시대가 변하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사고의 모든 것들이 바뀌기 시작한 것이 불과 한 칠, 팔 년 정도에, 한 십 년 정도에부터는 엄청난 회오리가 치고 있더라고요. 교육의 그 모습이 우리네 사회에 이제 그것이 영향을 미쳤거든요. 전교조 교육의 이십 년, 삼십 년, 이십 년의 그 역사가 지금 한 십몇 년부터 막 터져나오기 시작했고, 우리네 시대 때 받았던 교육의 사회적 현상이나 이런 것보다도 지금, 지금 사회의 모든 현상들이 뭔가 풍요로움 속에서 걱정거리가 없는 여러 가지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금 되돌려 놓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저는 오늘, 어, 몇 가지 여러분 앞에, 어, 제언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나 정치를 위해서 뛰고 활동하는 사람들이 자리 잡기 위한 정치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의 요구를 새롭게 이끌어갈 수 있는 정치의 패러다임 전환이 꼭 필요하다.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는 위에서 이끌어가는 모든 그 뭐랍니까? 어떤 단체에 의해서 움직이던 그 모든 것이 다시금 종의 자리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을 가지고 가야 된다. 생각이 안 바뀌면 안 되는 거죠. 아까 우리 그 뭐 신원식 장군 이야기도 하셨고 뭐 최재형 감사원장 이야기도 하셨는데요. 왜 그렇게 될까요? 왜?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거기에 들어가면은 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 모든 삶의 그 생활, 생활의 반경이나 또 좀 뭔가를 이끌어가는 그런 방식들이 그 안에 갇혀진 어떤 패러다임 속에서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밖으로 끄집어내야 되는데 이 세상이 그렇게 만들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좀 과감하게 어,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나 모든 분들에게 제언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내가 한 번만, 한 번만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모든 것을 시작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다음을 생각하다 보니까 그 속에서 헤어날 수 없는 그런 상황적 요소가 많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한 번만이라는 이런 생각의 의식을 가지게 되면요, 다음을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과감한 자기의 결단력과 모든 것을 가지고 활동하고 그 국민에 대한, 아니 지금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유권자들에 대해서 모든 생각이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그 다음을 생각하다 보면은 이게 한계, 활동의 한계도 오고 모든 생활이나 삶의 모든 것도 한계가 온다는 거예요. 그것을 저는 이야기하고 싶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과거와 다른 생각들의 변환, 이런 모든 다른 정치의 패러다임을 이끌어가라. 어, 지금까지 우리 한국 정치의 그 모든 것을 보면 제가 사회학자로서 많은 그 상황들을 연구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똑같은 방법에 똑같은 것을 답습하고 있는 이 사회 현상을 바라보게 된다는 겁니다. 아니, 정치만 그럴까요? 교육의 현장도 마찬가지고 모든 행정적 가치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들을 새롭게 다른 생각의 그 전환점을 요구할 때에 우리의 모든 생각은 바뀌게 된다. 또 새로운 하나의 모습을 이끌어가게 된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반 사람들의 의식 계획이나 다른 전환점도 많은 것이 형성되어야 되겠지만은 지금부터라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새로운 삶의 모습들을 끄집어내는 훈련들이 지금부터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하나 그 기초적인 그 모든 것을 잘 다져가는 그런 훈련과 교육의 그 모습도 있어야 된다는 것을 어, 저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개 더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요, 이제 이 사회가 공론화장을 통해서 교육과 실천의 장이 많이 조성되는 환경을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막 용솟음 치고 있죠. 제가 서울에서 올라가서 보니까 한국 근현대사 연구회라든지 이승만 바로 세우기라든지 많은 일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어떤 한 국한된 사회의 현상들이 아니라 이런 공론의 장의 형, 모든 것이 형성되고 그것이 훈련되어질 때에 이 사회의 형성을 통해서 정치인들이나 이런 모든 사람들이 사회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그것에 다시 부합되지 않도록 그 모든 것을 이끌어내는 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작은 것부터요. 그래서 그런 여론 형성들을 할 수 있던 작은 이 시민운동의 그 시발점이 조금 하지만은 이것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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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속에 일어나야 된다 하는 것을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우리네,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이 심성의 변화를 이끌어가기 위한 흥의 문화나 또 한인, 한의 문화나 이것이 지금 상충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네 어른들은요, 나이 많은 어른들은 이 한이라는 이것을 통해서 모든 것이 이끌어왔다면 지금 다른 젊은 세대들은 즐기는 문화 속에서 이제 모든 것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아름답게 잘 조화시켜가면서 새롭게 모든 환경들을 만들어갈까? 이것이 우리의 숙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학교에 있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우리 부모님들의 세대에서는 한이라는 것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이끌어진 그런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뭔가 자녀들에게도 나 같은 전철을 밟지 않고 새로운 것을 이끌어 주려고 하는 그런 것이 있었다면, 이제 부모들에 의해서 새로운 환경이 만들어진 우리 젊은 세대는 그런 것은 다음에 그 다른 하나의 각도에서 내던져버리고 자기에게 주어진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막 새로운 것을 이야기하려고 발버둥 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우리의 그 지나온 과거의 모든 것을 이야기한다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정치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기존적인 정치의 패러다임 속에서 걸어왔던 그것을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 유권자들이나 또 정치를 하는 사람들의 생각의 전환점이 지금이 중요한. 그래서 저는 윤석열 정부 시대의 과도기적 이야기를 통해서 새 시대를 열어가는 기초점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 좌와 우가 제삼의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일 차 이승만 시대부터 시작해서 박정희 시대의 경제전쟁이 일어났다면 지금은 이제 윤석열 정부와 지금 새로운 패러다임 전쟁을 하고 있어요. 엄청난 피 터지는 전쟁을, 보이지 않는 전쟁을 지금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 젊은이들은 관심이 있을까요? 없어요. 내가 먹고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그러나 위기의식, 위기가 봉착하게 되면 새로운 것들을 깨달을, 깨달을 수 있는 전환점을 찾아가는 그런 훈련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 속에 새롭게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것을 정치인도 찾아야 되고, 지금 이 시민사회 운동을 하는 우리 모두가 찾아서 그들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방법을 우리는 이끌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작은 교육의 현장, 이런 운동들을 새롭게 이끌어갈 수 있는 모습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작은 소리나 우리의 모임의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사회의 변화에 대한 요구를 정치인들에게도 이제는 외치면서 그들에게 토론회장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새롭게 공론화시켜가는 공론화, 공론화의 장이 필요하다는 거죠. 지금 이 부산 자유 뭡니까 시민연합 이 운동에도 앞으로도 이것이 점점 점점점 뭔가 페이스가 넓어지면은 이 자리에 정치인들도 와서 앉아서 우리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환경적 요소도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떻든 이런 작은 운동이 모여서 큰 물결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시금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생각의 전환점을 찾아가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